자, 오늘 컴퓨터는 여기 근처에 계신 분인데 예전에 컴퓨터가 느리다고 해서 두 번 정도 갔어요. 가져오시기도 하고 세네 번 오셨는데 컴퓨터가 여러 대더라고요. 책을 쓰신대요. 그래서 가보니까 PPT하고 워드가 잘 안 열린다고. 보니까 워드 파일 한 개가 2기가 그렇더라고. 컴퓨터가 느려서 그렇다 해가지고 CPU 그때 셀러론인데 바꿔드렸어요. 업그레이드 셀러론에서 CPU만 바꿔 쓰면 되죠. i5로 그때 올려드렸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그렇게 느리지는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컴퓨터가 안 켜진대요. 그래서 가서 수고를 했습니다. 일단 정상부터 한번 볼게요. 탁 꽂으면 반짝반짝하죠. 반짝반짝. 작은 별은 아니고 파워 서플라이. 그래서 파워 고장입니다. 저는 눌러보니까 안 들어오더라고요. 고객님이 옮기다가 다른 데서 작업 좀 할 거라고 들고 갔대요. 들고 갔는데 아이고, 그 다음부터 안 된다고 자기가 뭘 잘못했냐고 옮길 때 다른 방법이 있냐고 그렇게 여쭤보는데 그냥 그거죠. 까마귀 날자 배 떨어졌다 그거죠. 인간관계가 없죠. 그냥 고장날 때 된 거예요. 그런데 간당간당하게 살아있다가 옮길 때 그게 딱 다 한 거죠. 그래서 간단하게 파워 교체입니다. 파워 교체인데 이거 뭐 달 데 없으면 이렇게 달기도 하죠. SSD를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되니까 들리죠. 어르신이라서 직접 교체하진 않으셨을 거고, 그런데 이거를 누가 이렇게 해놨지? 어떤 컴퓨터 가게에서 케이블도 없나 봐요. 케이블 요런 거 그냥 납작한 거 있죠. 요거를 요렇게 달리는 것도 아니고 요렇게 해가지고 밑에 케이스에 받쳐가지고 SSD가 덜렁덜렁 들려져 있고, 그리고 저기 안 맞잖아요 SSD가. 그래서 요런 데 그냥 달아버리면 되죠. SSD 여기 그래픽카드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 크기가 안 맞죠. 나사 구멍이. 전면이나 바닥에 다 요즘에 요렇게 달 수 있게 해놨거든요. 뭐 어떤 분들은 요거 바닥에 이렇게 달면 안 된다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바닥에 달아도 돼요. SSD는 뭐 열도 그렇게 많이 안 나고 그래서 아무 때나 달아도 돼요. SATA SSD 열 별로 안 나잖아요. 속도가 그렇게 안 빠르니까 열이 안 나거든요. 그 대신 먼지는 좀 많이 쌓이겠죠. 먼지가 바닥 쪽으로 내려앉으니까. 그래서 여기 벽면에 달아도 되는데 아래쪽에 이렇게 달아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아, 여기 달면 하드디스크 때문에 케이블이 안 꽂히겠구나. 네, 이왕 수거해 온 김에 파워도 가는 김에 해가지고 뒷뚜껑 따죠 뭐. 뒤쪽이 조금 공간도 있는 것 같으니까 선도 뒤로 뺄게요. 상단 파워라도. 그래서 문서 파일이 이 고객님 안 열린다고 해가지고 보니까 2기가 3기가 그렇게 돼버리니까 자원을 엄청 쓰더라고요. 그래서 셀러론으로는 아예 안 열려요. 열리는데 30분씩 걸려요. 최소 10분에서 많게는 30분. 종류에 따라. 제가 청소기를 이렇게 청소하는 게 컴프레셔 같은 거 쓰라고 하는데 누가 컴퓨터 청소를 저렇게 하냐 그러는 글이 있던데 그렇게 할 환경이 안 돼요. 컴프레셔 여기 주변에 보면 식당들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옆에 뷰티 가게도 있고, 그럼 먼지 날리면 안 되잖아요. 밖에서 함부로. 뭐라고 하나 에스테틱 그런 건데, 그럼 밖에서 먼지 훅훅 날리고 컴프레셔 훅훅 소리 나고 컴프레셔 소리 시끄럽게 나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민폐예요. 뭐 떨어져 있는 데는 괜찮은데 저같이 이런 환경에서는 컴프레셔 그런 거 밖에서 뿌리고 그러시면 안 돼요. 이 파워도 이거는 내 손에 대어서 그렇구나. 소리 나죠? 약간 양칠 소리 나죠? 자, 12V 이거 보면 되거든요. 120W죠, 파워. 이런 걸 달아놨어요. 파워가 제대로 작동돼도 지금까지 된 게 신기할 따름이죠. 120W. 요즘에 아무리 그래도 한 200W는 돼야 되지 않을까요? 아무리 요런 거 그냥 사무용이라도 뭐 120W 써도 되긴 되죠. CPU가 100W를 안 먹으니까. 옛날 CPU들 50W, 40W 그렇게 먹죠. 일단 제가 판매하고 있는, 예전에는 400W 판매했는데 한 2, 3년 전에는 이제 500W가 최저거든요. 가격 차이가 없어요. 1000원, 2000원, 500W로 넣겠습니다. 그래서 먼지 얘기 다시 돌아오면 그렇게 주변에 가게들 있는데 그런 거 하시면 안 돼요. 민폐예요, 민폐. 뭐 잠시 하는데 어때서 하는데 주변 사람들은 그 잠시가 아니죠. 자기가 잠시지만 손님 올 때마다 그렇게 하면, 그리고 컴프레서 압축할 때 들들들들들 소리 나죠. 경운기 돌아가는 소리. 그런 거 쓸 환경이 아니에요. 여기 주변에 얘기했죠. 에스테틱. 그런데 누워서 조용히 하는 데인데 아시죠? 그런데 조용한 음악 틀어놓고 그렇게 힐링을 하면서 해야 되는 작업인데 달달달달달 그런 소리 나고 하면 그런 것도 있고, 여기 쓸 환경 아니에요. 그리고 오래된 컴퓨터 수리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더 지저분하죠. 오래된 것들이 한 번도 안 뜯어본 것들. 그런 것들이 만약에 수리가 들어온다, 청소해달란다 그러면 컴프레서 쏴버리면 그런 것들 너무 오래돼가지고 플라스틱 경화돼 있거든요. 그러면 다 부러져 버려요. 쿨러 같은 거. 저는 쓸 수 있는 환경이라도 컴프레셔는 안 쓸 것 같아요. 제 스타일에도 안 맞고요. 그냥 손으로 꼼꼼히 하는 게 낫지 푹푹 날려버리는 것보다 너무 민폐예요. 날려버리면 주변에 다 날아가잖아요. 다른데. 요즘에 도심에서 컴프레셔 쓰는 데 없죠. 정비공장이나 그런 데 말고는. 정비공장은 원래 주변이 항상 시끄러운 데고 큰 기계를 만지는 데니까. 그래서 그런 데 말고는 컴프레셔 쓰는 데가 거의 없어요. 그렇게 먼지 날리고 시끄럽게 하고 그러면 안 돼요. 요즘에 CPU 그렇게 업그레이드하고 램도 업그레이드를 한 거네요. SSD도 120기가네. D램 없는 제품. 나머지 저장은 하드디스크에, 그러니까 더 느리네요. 하드디스크에서 불러 올려니까. SSD 바닥에 안 달고 여기 벽면에 달게요. 유양 뜯었으니까 SSD에 먼지도 많이 안 쌓이게. 그래서 저는 청소할 때 컴프레셔를 안 써요. 계속 저런 걸 누가 저렇게 청소하냐, 컴프레셔를 해야지 이렇게 청소하는 건 또 처음 봤네 그러시는 분들 계신데, 환경도 안 되고 저는 굳이 쓰고 싶지도 않고 개인 취향이죠. 개인 취향 제가 도움을 줄 망정 폐는 안 끼치고 살아야 되잖아요. 여기 옆에는 식당, 에스테틱, 그 다음에 우유 대리점, 정수기 대리점, 필터 가는데 그런 것들 많거든요. 먼지 날리고 그러면 안 돼요. 컴프레셔 쓸 수 있는 환경이 거의 없을 거예요, 요즘에는. 도심에 살면서도 나 몰라라 하고 쓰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거 아니고서는 쓸 수 있는 환경이 도시에서는 거의 없을 거예요. 변두리라고 해야 되나, 이면도로 있죠. 약간 뒷골목 그런 데는 쓸 수 있어도. 자, SATA 케이블도 바꾸겠습니다. 아까 기역자 꺾인 거 있죠. 그거 말고 일자로 된 거. 내장 그래픽으로 듀얼 모니터도 쓰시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테스트까지 아날로그하고 HDMI로 쓰시겠네요. 사무용이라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래픽카드 없으니까 밑에 빵 뚫려져 있고, 그러면 이런 거 교체하기도 쉽죠. 저것도 조립 컴퓨터인데 컴퓨터를 팔아먹을 때 몇 세대더라? 6세대인가 그랬거든요. 아무리 그래도 120W를 넣어가지고 팔아먹고 6세대라도 그러면 몇 년 됐죠? 이제 한 10년 됐나? 지금 14세대, 15세대들 이제 코어 시리즈, 코어 울트라, 그때도 100W, 200W 파워가 평균은 아니었거든요. 그때도 300, 400W는 썼어요. 사무용에도. 되게 싼 거 싼 거만 해가지고 그렇게 팔았나봐요, 컴퓨터를. 싼 거 해도 문제 없으면 괜찮죠, 컴퓨터가. 근데 이렇게 너무 저렴한 거 넣으면 파워 용량 같은 거 특히 조금은 더 넉넉하게 써야 되지 않을까요? 아무리 사무용이라도. 어차피 요거 깡통 케이스라서 안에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앞으로 정리해도 되긴 돼요, 이런 거. 이왕 뜯은 김에 하는 거죠. 저는 커뮤니티를 안 하긴 하는데 커뮤니티에 보면 컴퓨터들이 평균이 한 300만원이에요. i5 12400, 14500, 그 다음에 7500F 뭐 요런 거 쓰면 거지냐고 그래요, <laughs> 커뮤니티에. 근데 우리 실질적으로 많이 팔리는 거 보면 사무용 40만원짜리, 그 다음에 많이 팔리는 건 게임용 100만원 선, 100만원 조금 더 하거나 조금 낮거나 80만원에서 130만원 사이, 그 정도가 가장 많이 나가요. 그건 10년 전에도 그랬고 20년 전에도 그랬을 거예요. 그 정도 라인업. 커뮤니티 하시는 분들은 컴퓨터 다 어떤 거 쓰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선 300만원이 기본이에요. 그런데 그걸 보면 기본이 300만원, 그 밑에 쓰는 사람들은 거지. 그런데 컴퓨터는 컴퓨터가 얼마나 좋냐가 아니죠. 그런 감성 때문에 컴퓨터 얼리 어답터 기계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컴퓨터 사양을 최신 사양을 높게 나오는데 쓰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 분들을 제외하고는 우리 엔트리 게임들 있죠. 잘해봤자 배그나 롤, 요즘에 오버워치 많이 하나요? 오버워치 그 정도. 오버워치보다 여기 사러 오는 학생들 좀 어려서 그런지 발로란트 그것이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도 수준 하잖아요. 그러면 컴퓨터가 100만원 언더 중간 정도, 그 정도 하면 충분히 돌리거든요. 요즘에 그렇게 하면 UHD, QHD 못 돌린다 그렇게 하시는데 대부분 모니터도 아직 full HD예요. 그래서 QHD 쓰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는 없어요. 그렇게 어느 정도 타협을 해서 게임을 하시지 하고 싶은 만큼 다 해가지고 300만원짜리 사시는 분들이 잘 없어요. 대부분 보면 옵션 타협 조금 해가지고 100만원 선 맞추세요. 게임 하시는 분들 보면 거기 맞추십니다, 대부분. 아, 어제 소주를 너무 때렸나봐요. 고객님 감사합니다. 아, 요런 거 사주셔가지고 제 그 소주력이 더 많이 올라갔네요. 먹고 저런 걸로 개운하게 수분 보충하고 좋죠. 감사합니다. 제야 이제 잘 들어오는지 봐야죠. 들어오네요, 들어오네요. 간단한 파워 갈이었습니다, 오늘은. 들어오죠 하면 잘 들어오고. 아이고, 윈도우 7 쓰시네.
윈도우 7에서 10 그냥 업그레이드 가능하죠. 에러. D 드라이브 체크. 아, 디스크 뭐 켜지다가 꺼졌나 보네요. 요즘엔 이렇게 안 나오죠. 요즘엔 한글로 복구 중 뭐 그렇게 나오죠. 검사 중, 복구 중. 그냥 체크 디스크네요. 윈도우가 두 개 다 설치됐나? C 드라이브라 돼 있는데 하드 디스크 소리가 나네요. 이것도 검사 한번 해봐야겠네요. 하드 디스크에 윈도우를 놓고 쓰시나. 검사 끝났죠? 이제 부팅 한번 볼게요. 에러. 아, 이거 윈도우 10 쓰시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7이 옛날 디스크에 그대로 깔려져 있었나 보네. 하드디스크에. SSD 설치하시면서 10 쓰시고 하드로 부팅이 됐나 보네요. 그러니까 에러 나는 거겠죠. SATA 1번, SATA 3번 1번에 돼 있거든요. 이제 요거만 옵션. 맞죠? 옛날 윈도우가 설치가 돼 있었네요. 자, 부팅 금방 되죠. 윈도우 8을 부팅 안 되게 해드려야겠네요. 이렇게 돼 있으면 방금 순서가 바뀌거나 바이오스 초기화 되면 부팅이 되거든요. 윈도우 7로 셀레론에서 6400으로 업그레이드 했었고 바꿨죠. 그 다음에 램도 4기가 있네. 4기가 한 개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8기가 추가했을 거예요. 그래서 12기가, C 드라이브 120기가, D 드라이브 있고, 일단 디스크 관리 가가지고, 야, 이걸 못 지우잖아. 요건 안 되겠네요. 고객님이 사용하시는 게 있네요. 따로 윈도우 파티션이 돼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여기다가 바로 쓰시나 보네요. 그러면 요렇게 되면 이제 여기 메인보드 건전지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이 전지 조금은 있는데 거의 다 됐네요. 메인보드 바이오스가 풀리면 지금 케이블 1번에 꽂아 놓기는 꽂아 놨어요. SSD를. 그러면 그거에 따라 바뀌는데 메인보드 바이오스 초기화 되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자, 이제 10으로 부팅되죠. 전지를 새로 갈았으니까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이제 여기 복사를 하면 디스크를 싹 지우고 새로 파일을 쓰셔야 되는데 디스크 있는 상태에다 그대로 써버렸네요, 고객님께서. 그래서 요러면 윈도우를 지우지를 못하죠. 윈도우 7을. 거기 필요한 파일이 있으시니까. 그래서 다음에 고객님이 필요한 파일 싹 옮겨주시면 새로 싹 지워버리고 윈도우 7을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그건 고객님한테 가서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여기 바로 옆에 계시거든요. 그 어르신께서 작업실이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껐다가 한 번 더 부팅. 이제 잘 되네요. 디스크 검사도 종료됐고. 자, 잘 되네요. 이렇게 간단한 파워 수리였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파워 120W짜리 이거 <laughs> 양실 소리 나죠? 120W짜리. 그전에도 이렇게 하얗게 묶여져 있죠. 그래서 선정리 깔끔하게 이렇게 해주는 데보다 이런 거 좀 신뢰가는 제품 파는데 그런 컴퓨터 가게 이용하세요. 부가적인 서비스보다 기본에 충실한, 기본은 확실한, 기본에만 충실하면 안 되고, 케이스 예쁘고 깔끔하게 파는 데 있는데 개중에 불량 부품 저런 거 넣어가지고 파는 데 있어요. 저런 데는 조심하시고. 간단한 파워 교체 끝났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